안녕하세요. 영통 제일부동산입니다. 4월달이 되면서 꽃들도 활짝 피고 기온도 많이 올라갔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아서 교회에 한번 나갔으면 하는 생각이 드는 날입니다. 기분 좋게 하루 마감하시고요. 오늘도 국민의힘에서 이야기한 선거 공약 중에 부산 지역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산 대한민국 경제발전의 핵심 거점 해서 나왔고요. 타이틀이 2030년 세계 박람회 유치, 가덕도 신공항 조기 건설, 경부선 지하화, 광역교통망 확충, 침례병원 공공병원화 하고요. 공공의료망을 확충하겠다, 그런 얘기고요. KDB 산업은행 이전하고요. 디지털 융복합 허브 만들겠다, 이런 얘기. 탄소 중립하고요. 해양 금융 중심 도시를 만들겠다. 글로벌 해양 문화 관광 도시를 만들겠다, 이런 내용입니다. 첫 번째 보면 2030년 부산 세계 박람회 유치, 2030년 부산 세계 박람회 유치를 적극 지원하여 대한민국의 새로운 성장 동력을 확보하고 G7 국가로의 진입 기틀을 마련하겠습니다. 교통, 도시환경 인프라를 재정비하고 기반시설을 고도화해 부산을 동북아 관문 도시를 넘어 세계로 뻗어가는 글로벌 도시로 만들겠습니다. 국민의힘이 약속을 합니다. 가덕도 신공항 연계 교통수단 등 유치 인프라 확충하고요. 55 보급창 및 8부두 도심 군사시설을 이전하겠답니다. 북항 1, 2단계 항만 재개발 신속 개발 추진하고요. 자성대 부산시민공원 간 도심 일원 대개조하겠다고 했네요. 두 번째, 가덕도 신공항 조기 건설. 동북아 시대 유라시아 관문공항으로 기능을 할 수 있도록 가덕도 신공항을 조기 건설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2030년 부산 세계박람회의 성공적 개최를 위한 기반을 갖추고 부산을 하늘과 바다, 대륙을 잇는 글로벌 물류 플랫폼 도시로 변모시키겠습니다. 국민의힘이 약속합니다. 예비 타당성 조사 면제로 가덕도 신공항 조속 건설하겠다. 요번에도 서울에도 재개발하면서 그 안전성 검토 이런 것들 얘기 나왔는데, 예비타당성 조사를 면제를 하게 되면 나중에 수입에 대해서 어떻게 예측을 할 수 있을지 걱정이 되기는 합니다. 예타를 면제시키거나 해서 잘 됐다고 하는 데를 별로 보지를 못했어요. 지금 가서 보시면 각 지자체별로 그 무슨 무슨 사업 하면서 예타 면제해주고 했는데 그거에 대해서 좀 면밀히 알아보고 면제를 해주던지 뭐 강화시키던지 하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가칭 부산 가덕도공항 운영공항공사 설립하고요. 항공물류지구, 에어시티지구, 해양신산업지구 등 공항 복합도시 조성하겠다고 합니다. 세 번째, 경부선 지하화, 광역교통망 확충이라고 되어 있고요. 경부선 철도를 지하화하여 단절된 도심을 연결하고요. 역세권을 개발하여 원도심 재도약의 발판을 마련하겠습니다. 또한 부울경 GTX를 건설하여 동남권을 1시간 생활권으로 만들겠습니다. 스마트 교통체계를 구축하여 시민들이 더욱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의힘이 약속합니다. 경부선 철도 화명역에서 구포 덕천 통합역, 가야 차량기지 10.7km를 지하화하겠다고 합니다. 부울경 GTX 부전에서 마산간 광역급행철도 건설하겠다는 내용이고요. 부전역 복합환승센터를 설치하고요. 가야 철도기지창 스마트 도시 조성하고요. 범천 철도 차량기지 이전하고요. 경부선 냉정에서 범일 구간 이설을 할 거고요. 황령산 제3터널, 반송터널, 도시철도, 중부순환선, 영도 트램 추진합니다. 아, 영도에도 트램이 들어올 거군요. 자율주행 시범 운행하고요. 오시리아, 에코델타, 스마트시티 추진한답니다. 네 번째, 침례병원 공공병원화하고요. 공공의료망 확충하겠다는 내용입니다. 지역 간 의료 격차를 해소하기 위하여 부산 권역별 거점 공공병원을 확보하겠습니다. 침례병원을 공공병원화하여 동부산권의 의료 공백을 막고 24시간 이동 전문 응급병원 설립을 추진하겠습니다. 방사선 의학과 단지를 확대 조성해 부산의 신성장 동력을 키우겠습니다. 약속합니다. 침례병원 공공병원화하고요. 동남권 방사선의학과 산업단지 완성하고요.
24시간 이동 전문 응급병원 설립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KDB 산업은행 이전 디지털 융복합 허브. 부산의 제조업 중심 산업 생태계를 디지털 융복합 첨단 산업 중심으로 전환하고요. KDB 산업은행을 이전하여 스마트 디지털 경제도시로의 도약을 추진하겠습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아 블록체인 창업 기반 인프라를 확충하고 블록체인 특화 클러스터를 조성해 부산을 명실상부한 글로벌 블록체인 특별 도시로 만들겠습니다. 국민의힘이 약속합니다. KDO 산업은행 부산 이전하고요. 블록체인 특화 클러스터 조성하고요. 디지털 자산거래소 설립합니다. 동남권 ICT 트라이앵글, 사상 ICT 융합, 센텀 스마트 영도 해양 ICT 클러스터 해서 만들고요. 동남권 파워 반도체 S벨트를 구축한답니다. S벨트가 뭔지 모르겠네요. 동남권 디지털 혁신파크 및 제2센텀 도시첨단 산업단지를 조성합니다. 여섯 번째, 탄소 중립 해양 금융 중심 도시, 미래 기후 위기에 대비하고 쾌적한 생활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부산을 온실가스 배출 없는 탄소 중립. 지금 이 탄소 중립하기가 상당히 전 세계적으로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전쟁도 길어지고 원자재 난도 심각해져서 지금 다시 화석연료 쪽으로 자꾸 돌아서고 있는 입장입니다. 탄소 포집 저장 기술 플랫폼을 선제적으로 갖추고요. 항만 해양 관련 특화 산업을 육성하겠습니다. 국민의힘이 약속합니다. 맥도 100만 평 그린시티 조성하고요. 을숙도 생태공원, 에코델타시티 등 연계한 그린 스마트 파크시티 조성하고요. 마린바이오, 해양의약품, 해양바이오 에너지 개발 산업 특화 지원 강화합니다. 동남권 수소항만 구축 및 해양수소 산업 육성하고요. 해사 전문 법원 설립 등 해양금융 해운기업 클러스터 구축한답니다. 일곱 번째, 글로벌 해양 문화관광도시 부산국제영화제, 지스타, 부산 불꽃축제와 같은 세계적 축제가 열리는 부산의 국제적 위상을 강화하고 글로벌 해양 문화관광도시로 만들겠습니다. 부산의 문화, 환경, 평화, 건강에 융합된 새로운 산업으로 지역 경제를 발전시키겠습니다. 국민의힘이 약속합니다. 낙동강 르네상스 추진 위한 부산 도시 국가정원 지원하고요. 부산 유엔 평화 문화공원화 사업 추진하고요. 북항 유라시아 culture 플랫폼 조성하고요. 웰니스 의료 관광 허브 조성합니다. 남항 마린토피아 추진한답니다. 이렇게 해서 부산의 대표적인 내용도 한번 읽어봤고요. 다음에는 이제 대구로 넘어가게 되겠습니다. 오늘 날씨도 너무너무 좋고요. 내일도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러나 오미크론이 그렇게 크게 줄고 있지 않고 전 국민의 4분의 1 정도가 지금 걸리고 돌아가신 분들도 많고 한데, 이게 대다수는 완치가 잘 되지만 아프신 분들 되게 많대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장소는 가급적 좀 피해 주시고요. 혹시 뭐 거리 제한 이런 것들이 해제가 되더라도 스스로 좀 조심해서 이 난국을 헤쳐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영통의 제일부동산이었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도 100명 넘어서 너무 다행입니다. 감사합니다.